네, 네. 그래서 Thì là, là cảm thấy thế nào có vui không?
동남아의 문화가 어땠길래 한번 김정숙 여사와 그리고 문 대통령 사이가 그렇게 그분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됐는지 참 궁금합니다.
일단 이 다자 외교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대통령의 어떤 정상 외교보다도 사실은 이제 영부인들의 어떤 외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음. 네.
또 서로 또 경쟁심도 솔직히 있습니다. 많은 국가에서 이제 영부인들이 오기 때문에 어떤 활동을 하냐에 따라 달려 있는데 아무래도 김정숙 여사는 좀 이렇게 친근감도 있고 또 사람 대하는 것을 굉장히 좀 꺼림없이 하지 않습니까?
음. 아, 저 만찬 장면 보니까 필리핀 전통 의상을 또 입으신 거군요.
국내에서도. 네, 아마 이제 원래 이게 전통적으로 아세안 플러스 십이나 그다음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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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펙 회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주최국의 이제 전통 의상을 입는 것이 이제 관련돼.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필리핀 전통 의상을 입고 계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주변에 옆에 계신 분들하고 또 자연스럽게 또 정상들하고 이야기하고 또 인사도 나누기도 하고.
음. 아, 지금 뒷모습이 보이는 분이 아베 총리인가요?
네, 아베 총리하고 좀 상당히 좀 그래도 오랜 기간 동안 이게 대화도 하시고 뭐 주변 분들 오히려 사실 정상들 이야기하는 것보다 또 오랫동안 이렇게 대화를 나눈 걸 보면 상당히 그 영부인 외교관으로서 톡톡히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또 보여집니다.
네. 그러니까요. 음. 네. 뭐 다자 외교가 워낙 현안이 많긴 합니다만 영부인 화제가 더 나오는 경우는 많지 않았었거든요.
음, 예, 그렇지만 원래 사실은 다자 외교는 어, 영부인이라고도 표시하지만요, 여성 정상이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배우자 외교라고 합니다.
네. 음.
어, 이 여기에 더 주목을 많이 끕니다.
네.
어, 그 얘기는 뒤집어 말하면은 사실은 다자 외교에는 첨예한 갈등이나 이런 현안이 좀 덜하다는 의미거든요.
네.
아세안 열 개국 회의도 사실은 기존에 이미 아세안이라는 게 동질성을 가진 동남아시아의 국가들의 열 개 나라의 모임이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거기에 한중일이 끼어든 게 이천오 년이거든요.
네.
어, 거기에 이제, 에, 플러스, 어, 인도, 호주, 그리고 뉴질랜드 세 나라를 합쳐서 동아시아 정상회의라는 이름으로 확대를 시켰고, 거기에 이천십일 년에 미국하고 러시아가 들어와서 지금은 열여덟 개 나라인데, 이 열여덟 개 나라의 다자 외교의 주된 관심 사항은 에너지 문제라든지 교육, 보건 또는 재난관리 이런 거예요.
음. 네. 네. 음.
결국 각국의 어찌 보면 우호적인 협력을 끌어내는 이런, 어, 사안들이기 때문에 정상들도 그렇고, 어, 배우자들도 그렇고, 어, 저렇게 어찌 보면은 좋은 모습을 보이는 그런 아주 뭐 좀 훌륭한 기회인 거죠.
네. 음. 네.
문 대통령이 잠시 뒤에는요, 필리핀 두테르테 대통령과의 회담을 갖게 되는데 워낙 유명한 분 아니겠습니까? 필리핀의 트럼프로 불리기도 하고요. 그런데 미국의 두테르테로 불리는 트럼프 대통령한테 한 곡 좀 한번 뽑아주셨으면 좋겠다 요청을 받고 즉석에서 거절하지 않고 이렇게 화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 장면을 보시겠습니다. 바로 화면 속에 보이는 그 두테르테 대통령입니다.
Ladies and gentlemen, I sang uninvited a duet with uh, Miz Pilita Corrales upon the orders of the Commander-in-Chief of the United States.
지금 자막에 미국 대통령의 요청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조금 더 정확하게는 미국 총사령관의 명령에 따라 마이크를 잡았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네. 네. 네.
사실 그 표현이 왜 지금 귀에 들어오냐면 어, 전통적으로 미국, 그러니까 필리핀은 미국의 우방이었죠. 그리고 또 우방 정도가 아니라 굉장히 또 뭐 필리핀을 이렇게 섬기는 정도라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가까웠는데 남부 출신의 두테르테 이 대통령은 사실상 미국에 대해서 굉장히 반기를 들었어요.
네. 음. 네.
난 미국에 가지 않겠다라고 뭐 표현을 했고, 그럼으로써 이제 미국과 또 오바마 대통령과 굉장히 또 이제 각을 좀 세우지 않았습니까?
네.
오바마 대통령이 인권에 대해서 지적을 하자.
네.
어, 뭐, 어, 이런 어떤 좀 이 시쳇말의 욕까지 하면서 그 미국과의 관계가 소원해졌는데, 어, 트럼프 대통령 아시다시피 두테르테 대통령 못지않은 정말 마초라고 표현을 하고 또 험한 말을 하는데 이 두 사람의 관계가 오늘 굉장히 뭐 이 회담도 그렇고 이런 뭐 미국 총사령관의 뭐 명령에 내가 응하겠다라는 조크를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호의적이었다는 거죠.
음. 그쵸.
서로에 대해서.
네.
트럼프 대통령도 어, 아까 뭐 손을 잡는데 어떤 좀 해프닝이 있었습니다만 어, 두테르테 대통령을 극찬을 하고 기자들이 인권 상황에서 물어보니까 그것은 아예 그냥 거부를 해버렸어요. 답변 자체를 거부를 할 정도로 어, 양국 간에 소원했던 것이 굉장히 가까워졌다, 밀착됐다라는 그런 점에서 아까 그 당신이라는 노래 굉장히 사랑 노래래요.
네. 아, 그래요.
보니까 뭐 내 마음을 뭐 이렇게 내 심장을 멈추게 할 정도로 당신을 갈망합니다. 뭐 이런 연정을 품은 그런 노래인데 그 가사대로 혹시나 이 두, 이 양 정상이 지금 연모를 느낄 정도의 어떤 가, 가, 가까워진 게 아니냐라는 그런 뭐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워낙 강성으로 알려졌거든요. 막말도 많이 하셨던 분인데 알고 보면 부드러운 분이었을까요? 문재인 대통령과의 회담이 어떨지도 궁금해지고요.
아, 문재인 대통령하고 뭐 좀 구체적인 회담 내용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한데요.
네.
필리핀이 어, 우리나라하고 교역 순위로 보면 한 이십 위 안에 들어가는 국가입니다. 그렇게 소홀하게 다룰 만한 그런 국가는 아니고요.
네.
경제협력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동아시아 쪽과 함께 우리가 그 지금 아시아 쪽으로 굉장히 진출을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동남아시아 쪽하고 그다음에 필리핀을 엮어가면서 지금 경제협력을 좀 더 활성화시켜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아, 그리고 이제 필리핀 입장에서 보면은 지금 방금 전에 트럼프 대통령 요청으로 노래까지 불렀다고 하는데 사실 중국하고 남중국해 문제 때문에 굉장히 갈등이 좀 심한 상황입니다.
네. 그렇죠.
이게 어떻게 됐던 간에 사실 미국과 전략적인 어떤 관계들을 맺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거든요. 아마 제가 볼 때는 두테르테 대통령이 미국과의 관계들을 조금 더 돈독하게 만들면서 남중국해 문제에 있어서 나름대로 어떤 전략적 이해관계나 이익들을 좀 취할 필요가 있다, 이런 계산들이 좀 깔렸었던 행보로 보이고요.
네.
우리도 지금 어, 필리핀부터 시작해서 지금 호주 그리고 쭉 이어와서 이제 동, 동북아시아까지 연결되는 미국과 중국과의 거대한 어떤 전략적인 그 어떤 군사적 이해 블록이 충돌하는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거기에 우리나라가 과연 어느 쪽 손을 들어야 될 것인가 굉장히 큰 숙제로 지금 남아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이번 기회에 좀 두테르테 대통령하고 문재인 대통령이 어떤 전략적인 관계들을 맺을지 이런 것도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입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주변에 옆에 계신 분들하고 또 자연스럽게 또 정상들하고 이야기하고 또 인사도 나누기도 하고.
음. 아, 지금 뒷모습이 보이는 분이 아베 총리인가요?
네, 아베 총리하고 좀 상당히 좀 그래도 오랜 기간 동안 이게 대화도 하시고, 뭐 주변 분들하고 오히려 사실 정상들 이야기하는 것보다 또 오랫동안 이렇게 대화를 나눈 걸 보면 상당히 그 영부인 외교관으로서 톡톡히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또 보여집니다.
네. 그러니까요. 음. 네. 뭐 다자 외교가 워낙 현안이 많긴 합니다만 영부인 화제가 더 나오는 경우는 많지 않았었거든요.
음, 예, 그렇지만 원래 사실은 다자 외교는 어, 영부인이라고도 표시하지만요, 여성 정상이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배우자 외교라고 합니다.
네. 음.
어, 이 여기에 더 주목을 많이 끕니다.
네.
어, 그 얘기는 뒤집어 말하면은 사실은 다자 외교에는 첨예한 갈등이나 이런 현안이 좀 덜하다는 의미거든요.
네.
아세안 열 개국 회의도 사실은 기존에 이미 아세안이라는 게 동질성을 가진 동남아시아의 국가들의 열 개 나라의 모임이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거기에 한중일이 끼어든 게 이천오 년이거든요.
네.
어, 거기에 이제 에, 플러스, 어, 인도, 호주, 그리고 뉴질랜드 세 나라를 합쳐서 동아시아 정상회의라는 이름으로 확대를 시켰고, 거기에 이천십일 년에 미국하고 러시아가 들어와서 지금은 열여덟 개 나라인데, 이 열여덟 개 나라의 다자 외교의 주된
음. 네.
Commander-in-Chief of the United States.
지금 자막에 미국 대통령의 요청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조금 더 정확하게는 미국 총사령관의 명령에 따라 마이크를 잡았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네. 네. 네.
사실 그 표현이 왜 지금 귀에 들어오냐면 어, 전통적으로 미국, 그러니까 필리핀은 미국의 우방이었죠. 그리고 또 우방 정도가 아니라 굉장히 또 뭐 필리핀을 이렇게 섬기는 정도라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가까웠는데 남부 출신의 두테르테 이 대통령은 사실상 미국에 대해서 굉장히 반기를 들었어요.
네. 음. 네.
난 미국에 가지 않겠다라고 뭐 표현을 했고, 그럼으로써 이제 미국과 또 오바마 대통령과 굉장히 또 이제 각을 좀 세우지 않았습니까?
네.
오바마 대통령이 인권에 대해서 지적을 하자, 어, 뭐, 어, 이런 어떤 좀 이 시쳇말에 욕까지 하면서 그 미국과의 관계가 소원해졌는데, 어, 트럼프 대통령 아시다시피 두테르테 대통령 못지않은 정말 마초라고 표현을 하고 또 험한 말을 하는데 이 두 사람의 관계가 오늘 굉장히 뭐 이 회담도 그렇고 이런 뭐 미국 총사령관의 뭐 명령에 내가 응하겠다라는 조크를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호의적이었다는 거죠.
네. 음. 그쵸.
서로에 대해서.
네.
트럼프 대통령도 어, 아까 뭐 손을 잡는데 어떤 좀 해프닝이 있었습니다만 어, 두테르테 대통령을 극찬을 하고 기자들이 인권 상황에서 물어보니까 그것은 아예 그냥
네. Thì là, là cảm thấy thế nào có vui không?
동남아의 문화가 어떻길래 한번 김정숙 여사와 그리고 문 대통령 사이가 그렇게 그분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됐는지 참 궁금합니다.
일단 이 다자 외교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대통령의 어떤 정상 외교보다도 사실 이제 영부인들의 어떤 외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음. 네.
또 서로 또 경쟁심도 솔직히 있습니다. 많은 국가에서 이제 영부인들이 오기 때문에 어떤 활동을 하냐에 따라 달려 있는데 아무래도 김정숙 여사는 좀 이렇게 친근감도 있고 또 사람 대하는 것을 굉장히 좀 꺼림없이 하지 않습니까?
음. 아, 저 만찬 장면 보니까 필리핀 전통 의상을 또 입으신 거군요.
국내에서도. 네, 아마 이제 원래 이게 전통적으로 아세안 플러스 십이나 그다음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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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펙 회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주최국의 이제 전통 의상을 입는 것이 이제 관련돼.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필리핀 전통 의상을
네.
거부를 해버렸어요. 답변 자체를 거부를 할 정도로 어, 양국 간에 소원했던 것이 굉장히 가까워졌다, 밀착됐다라는 그런 점에서 아까 그 당신이라는 노래 굉장히 사랑 노래래요.
네. 아, 그래요.
보니까 뭐 내 마음을 뭐 이렇게 내 심장을 멈추게 할 정도로 당신을 갈망합니다. 뭐 이런 연정을 품은 그런 노래인데 그 가사대로 혹시나 이 두, 이 양 정상이 지금 연모를 느낄 정도의 어떤 가, 가까워진 게 아니냐라는 그런 뭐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워낙 강성으로 알려졌거든요. 막말도 많이 하셨던 분인데 알고 보면 부드러운 분이었을까요? 문재인 대통령과의 회담이 어떨지도 궁금해지고요.
아, 문재인 대통령하고 뭐 좀 구체적인 회담 내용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한데요.
네.
필리핀이 어, 우리나라하고 교역 순위로 보면 한 이십 위 안에 들어가는 국가입니다. 그렇게 소홀하게 다룰 만한 그런 국가는 아니고요.
네.
경제협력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동아시아 쪽과 함께 우리가 그 지금 아시아 쪽으로 굉장히 진출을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동남아시아 쪽하고 그다음에 필리핀을 엮어가면서 지금 경제협력을 좀 더 활성화시켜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아, 그리고 이제 필리핀 입장에서 보면은 지금 방금 전에 트럼프 대통령 요청으로 노래까지 불렀다고 하는데 사실 중국하고 남중국해 문제 때문에 굉장히 갈등이 좀 심한 상황입니다.
네. 그렇죠.
이게 어떻게 됐던 간에 사실 미국과 전략적인 어떤 관계들을 맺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여
관심 사항은 에너지 문제라든지 교육, 보건 또는 재난관리 이런 거예요.
네. 음.
결국 각국의 어찌 보면 우호적인 협력을 끌어내는 이런 사안들이기 때문에 정상들도 그렇고 어, 배우자들도 그렇고 어, 저렇게 어찌 보면은 좋은 모습을 보이는 그런 아주 뭐 좀 훌륭한 기회인 거죠.
네. 음. 네. 문 대통령이 잠시 뒤에는요, 필리핀 두테르테 대통령과의 회담을 갖게 되는데 워낙 유명한 분 아니겠습니까? 필리핀의 트럼프로 불리기도 하고요. 그런데 미국의 두테르테로 불리는 트럼프 대통령한테 한 곡조 한번 뽑아주셨으면 좋겠다 요청을 받고 즉석에서 거절하지 않고 이렇게 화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 장면을 보시겠습니다. 바로 화면 속에 보이는 그 두테르테 대통령입니다.
Ang mahalin ay ikaw. Ladies and gentlemen, I sang uninvited a duet with uh, Miss Pilita Corrales upon the orders of the Commander.